교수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It's been a while, Professor Sandel.
Yes, it's good to see you again, Mr. President.
언젠가 기회가 되면 대면에서 한번 인사드리고 또 좋은 말씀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Very good to see you.
제가 한 4년 전쯤에 저희가 화상으로 이렇게 대화를 나눴었는데 그때도 교수님에게서 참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만 아주 오래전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주 좋아하는 학자시고 특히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아주 높은데 교수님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교수님이십니다.
Thank you. That means a lot.
상식적이고 그야말로 정의로운 사회라고 하는 게 말로는 쉽지만 현실에서는 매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정의에 대해서도 말씀 많이 하셨지만 이 평화라고 하는 게 비용과 손실이 아니라 현실적 이익이라는 점도 많이 알려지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It's an honor to be with you. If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helps lessen the polarization that now threatens democracy in many countries, including in South Korea. What do you think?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는데 우리가 민주주의나 정의나 평화라고 하는 게 그냥 우리의 일상과 많이 동떨어져 있는 이상적인 가치나 이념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주 현실적 이익이다라는 점을 생각하기가 어렵거든요. 교수님 같은 아주 영향력 있는 분들이 평화가 바로 현실적 이익일 수 있다, 정의가 현실적 이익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건 정말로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